모두가 더불어 함께 살 수 있는 세상을 갈 수 있도록 그들의 소리를 듣고 그들이 무엇을 어려워하고 무엇을 힘들어하는지 충분히 귀 기울이고 지켜봐줘야 되는 부분이 그들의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의 이 자리 비록 작지만 저는 아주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모두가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세상에서 저희들도 저희들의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함께하겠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와는 나아진 모습을 조금이라도 보고 싶습니다. 조금만 생각해보면 악착이 오고 기반이 망한다라는 상대 경쟁자를 공격하는 발언은 너무나 유치하고 그 말을 하는 본인 스스로 또한 깎아내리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터무니없는 여성 혐오적인 발언들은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습니다. 상대를 이용한 공격, 건전한 비판이 아닌 여성이기에 행해지는 여성 혐오적인 발언들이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 제 목소리를 그리고 마고의 목소리를 낼 예정입니다.
온 국민이 온 거리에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자, 더 이상 이런 적폐 나라에서는 살 수 없다라는 무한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면서 어려운 그 추운 겨울을 지냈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있는 사람들은 대한민국의 국민이 아닙니까?
표를 확보하기 위해 특정 집단의 낙인을 찍는 혐오 정치가 횡행하고 있다. 우리 곁에 이웃을 낙인 찍고 배제하는 정치가 과연 촛불혁명을 통해 우리가 지켜내려 했던 민주정치인지 질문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는 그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선거를 원한다. 우리가 살고 싶은 대전은 이웃과 함께 사는 평등한 대전이다. 더 이상 혐오와 차별이 우리의 이웃을 괴롭히는 행태를 가만히 두고 볼 수 없다. 그 누구도 배제되지 않는 정치가 우리에게는 필요하다. 인권모임 소영국스 이하 16개의 단체 함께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